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열세 살 아들 이현입니다.
예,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제일 좋아하는 중국집입니다. 조금 특이한 거 시켰어요. 제 앞에 있는 게 바로요, 뭐냐면요, 보여드릴까요? 어향동고. 신기하시죠? 이게요, 지금 새우살하고 이현이가 좋아하는 표고버섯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다음에 이현이가 뭐 시켰냐면요, 이거 탕수육인데요. 이게요, 흑당 탕수육이요. 요새 흑당 되게, 예, 유행하잖아요. 이현이 너무 좋아합니다. 달달한 거.
탕수육.
자, 그리고 이게 짜장이에요. 짜장. 속풀이 짜장이라고. 예, 좀 신기하죠, 비주얼. 와, 무거워. 예, 곱빼기로 시켰습니다. <laughs> 속풀이 짬, 짜장이라고 매운 짜장이고요. 저는 보이세요, 지금? 오, 통문어 짬뽕입니다. 통문어 지금 보이십니까? 완전 좋습니다. 완전 좋아. 샥. 자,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어, 어향동고부터 먹어볼까? 나는? 너는 흑당 탕수육? 오, 비주얼 봐봐.
탕수육.
아, 이렇게 했다.
어,
어떻게인지 알 것 같아요. 표고버섯 안에 파고 이 안에다 이거 넣었네요. 맛있겠어요.
탕탕수육. 이것을 이렇게 푹 해다가
음. 음. 담백하니 완전 내 취향이다. 어때? 음. 먹어볼까, 이거? 음. 일단 소스 맛을.
탕수육이 완전 바-, 바삭바삭하다.
음. 아, 설탕이 좀 이렇게 써가지고 좀 다르구나.
그래?
이게 뭐지, 동그란 게?
뭐지? 흑당? 아, 그건가?
음?
흑당? 뭐지 이게?
일단 먹어봐야겠습니다. 지금 이 동글동글하고 보이세요? 음, 뭐지?
동그란 걸 잡아라.
음.
음.
타피오카. 어흠. 먹어봐봐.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봐봐. 자, 그러면서 슬쩍. 아니, 아니, 그걸 먹으면 안 되고 이걸 먹어야지.
이거?
음, 그래야 그 안에 새우살이랑 표고버섯 안에다 이걸 넣고 튀겼네.
음.
뭔가 그랬더니.
미끄러워서 안 잡힌다.
찍어! 푹. 음. 자, 이제 먹어봐.
사이즈가 되게 크다.
오, 이거 좋은데요? 이 재료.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먹어봐봐.
음.
아, 저는 이제 문어, 문어를 보여드려야죠. 아, 이거 뿌듯합니다.
음.
네, 시월은 <laughs> 쉬는 날이 많아 좋단 말이죠. 음, 문어 다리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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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제 짬뽕의 맛을 봐야죠. 어, 신기한 짬뽕이야. 음, 일단 되게 시원해요, 문어가. 그리고 음, 역시 해산물은
불짜장 한 입 먹어.
음. 이현이 좀 줄까?
음, 음.
음. 이거랑. 음.
대박이다.
그렇게 맛있어? 오, 젓가락 하나만 줘봐봐, 새로. 음. 퍼줄게. 음. 오, 아, 맵다. 오, 상당히 매운데? 오, 되게 매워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오, 엄마도 좀 퍼줘.
음, 아, 접시에다?
응, 아저씨, 나 잠깐만 이거 젓가락 줄게. 이걸로 퍼줘. 오, 매워. 오, 이거 불러, 불러.
음,
응, 응. 엄마가 퍼갈게. 이거 먹어봐. 너 먹어봐봐. 아, 이거 제대로 비비지도 못했네. 속풀이 짜. 이것도 지금 매운 짜장이거든요. 이씨, 보여드릴까? 우와, 야, 아니 비비지도 않고 먹으면 어떡해. 이게 뭐야? 으아. 양이 와.
음.
예, 정말 많습니다. 양 장난 아닌데?
거 겉에 기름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다. 아차. 아차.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오. 뭐 동네 지금 맛집을 찾느라 <laughs> 짜장면을 막 시켜서 먹겠는데, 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맛있어?
음,
먹어봐야지. 음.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약간 매콤하니 맛있다.
음,
음. 오, 음식도 매운데 이 집들 다.
음.
와.
음. 짬뽕 대박이야.
짬뽕 대박이야. 더 줘?
음, 엄청 매워.
응?
매워.
맵지? 어, 진짜 엄청 매워요 지금. 이야, 핫한데 진짜. 와.
음.
별로 넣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엄청 맵네요. 오. 아, 맛있다. 매운 거는 음. 오, 매워. 저는 이걸로 달리기로 했습니다. 이 푹. 오. 진짜 맛있어 보이죠? 음. 잘 어울린다.
음. 어, 이 통문어 통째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문어 좀 먹었어?
문어?
문어.
아까 준 거 먹어.
음, 잘했어. 더 줄까?
응?
더 줄까?
응.
응. 면도 더 줄까?
면? 응. 이것도 양이 충분히.
<laughs> 그럼 문어만 줘? 알았어, 문어 가져가. 엄마 이거 했어. 응. 오.
응.
응, 문어 가져가. 응, 가져가. 그거 두 개. 와, 진짜 맵다.
이거 양도 진짜 많다.
오늘 그러니까 양도 진짜, 아, 지금 짜장이 진짜 대박인데요. 저도 곱빼기를 시키긴 했는데 저는 좀 덜 불어서 와서 그런가? 이게 따로 왔거든요. 근데 어, 쟤는 불어갖고 더하네. 음, 맛있다. 음. 오, 진짜 맵다. 오, 달달한 걸 좀 먹어야겠다. 오, 완전 좋습니다.
진짜 바삭바삭해.
응?
진짜 바삭바삭.
음, 바삭바삭하니. 오, 밑에 타피오카까지. 아!
응.
음. 그러니까.
음.
음. 아, 진짜 타피오카가 들어있을 거라 생각 못 했는데, 오. 보이시죠, 이거? 음. <laughs>
이 녀석을 반드시 잡겠어.
음. 오, 달달.
음. 단짠매가 다 있는데? 음.
보기.
음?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될 듯. 음. 맛있다. <laughs>
소리가.
언니가 저 소리를 엄청 좋아한단 말이죠. 음. 음. 아이고. 오, 맛있다. 완전 맛있다.
음.
음. 이현이가 사랑하는 <laughs> 중국집. 음. 오늘 메뉴는 확실히 럭셔리한데? 음. 음. 밥에 얹어 먹어도 맛있겠다.
어느 음.
이거. 그지?
양념.
음. 음. 음, 짜장면 색깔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오. 음. 오징어에다가 문어에다. <laughs>
음.
음. 줘? 문어 머리?
아, 어, 어.
왜?
이제 동안 젓가락 거꾸로 하고 있었어.
어, 어떡해. 네, 정신을 놨습니다. 저희 먹느라.
음.
음.
젓가락 모양이 어떻든 맛만 있으면.
그건 그래. 젓가락질 꼭 잘해야만 잘 먹나요? 음. 오. 야, 진짜 문어가 한 마리 통째로. 오, 좋았어. 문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문어 더 줄까?
문어? 응.
응. 싫어? 알았어?
어, 근데 이거 대박이다. 그냥 하나를 통째로.
왜? 어. 음. 음. 문어 하나로 국물이 시원해집니다. 음.
여기 진짜 양이 대단하다 이거. 와.
<laughs> 그러게. 음.
짬뽕도 양 많아?
짬뽕은 급하게 시켰는데 그만큼은 아닌 것 같아. 걔가 좀 많아 보인다.
어.
그치?
몇 젓가락을 먹었는데.
그러니까. 음. 어, 맛있다. 엄마 거의 다 먹었어.
응?
엄마 거의 다 먹었어. 양념만 남았어.
응, 아직도.
우와. 진짜 배고플 땐 그걸 시켜야겠어.
여기에 밥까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배가 안 찰 수가 없겠다.
응?
이거 곱빼기.
음. 한 집에 시그니처 메뉴인가 본데, 그게?
음.
음. 음.
음.
대박이다, 근데 이거 진짜.
음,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음. 엄마도 하나만 더 줘봐봐.
어.
어, 음. 어. 우와. <laughs> 진짜 그래도 아직도 후라이는 왜 안 먹어?
아, 이거 후라이구나.
어, 후라이도 얹어줬어.
음.
음, 나가서 먹는다, 아들. 잠깐만, 어, 내가 가져가고 난 다음에 먹어. 이야, 진짜 아까 이만큼 펐는데 그래도 있네.
대박이다.
음. 야, 이때까지 본 곱빼기 중에는 단연 얘가 킹인데요, 킹?
음, 곱빼기 왕.
음. 네, 곱빼기 왕이네요, 진짜. 와. 음. 아, 얘도 좀 맵다.
그런가?
음, 조금, 조금 매워요, 얘도. 어.
얘는 조금인데 이건 진짜 매운맛이.
음.
아, 그리고 양념 있는 게 조금씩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좀 이게 올라오는 게 있어.
아, 향신료. 예, 또 아들이 향신료 또 예민해서. 음. 진짜 맵다. 뭔가 씹었는데? 어. 엄마 먹어서 이제 거의 <laughs> 예, 아유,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둘 다.
응.
네, 그래도 남은 건 얘는 밥이랑 먹어야죠. 역시 그리고 남은 탕수육은 에어프라이에 또 해서 <laughs> 먹어야지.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편한 휴일 되시고요. 예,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으쌰.
음.